그 이제 악플러 분이 한 분이 이제 연락을 했습니다. 저랑. 여성분이셨어요. 근데 이제 악플을 엄청 이제 그분이 제가 이제 전화통화로 녹취를 해놓겠는데 그걸 내가 다 깔 수는 없고 뭐 누군지는 말씀 안 드릴게요. 아, 이제 그분한테 허락은 받았어요. 근데 그분이 악플을 엄청 심하게 다셨어. 거의 역대급으로 거의 한 세 손가락 꼽을 정도로 악플을 다셨어. 근데 이제 상황을 보고 처음에 우리 영상 올리는 거는 이제 눈에도 안 들어오는 거야. 불륜에 꽂혀갖고. 그 알못이 영상, 그 불륜 영상이 첫 번째 딱 올리자마자 한 18시간 만에 내렸거든, 영상을. 근데 그 짧은 순간에 100만이 넘었어, 조회수가. 악플만 10만 개가 달리고 그 레카들이 가져가서 영상을 짜집게 갖고 올렸잖아. 뭐 대한민국 뭐 쓰레기남, 뭐 대한민국의 수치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든 영상 조회수들만 수백만이 넘었어요. 지금도 꾼맨 치면 뉴스 찌라시가 막 올라와. 이혼 사유가 불륜이라고 말도 안 되는 그 허위사실 있잖아. 그래서 엄청나게 이슈가 됐잖아. 거기에 이제 그 휩쓸려 온 이제 팬인데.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님.
예, 죄송합니다.
예, 그 이메일, 아, 괜찮습니다.
예,
예, 이메일 잘 읽었습니다.
예, 예,
예, 그 마음이 보이네요. 사죄하는 마음이 보이고 악플 쓴 거 참 예술적으로 쓰셨더라고 보니까.
예, 예, 예.
<laughs> 음, 예, 아,
안 보인다고 좀, 좀 반대예요. 저는 성격이.
예, 예, 예. 아니, 근데 이제, 예, 그 사건 터지고 다 저한테 욕 많이 하고 나쁜 말 많이 왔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왜냐면은 다 그렇게 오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저도. 예, 저는 알렝꼬 주장하는 불륜으로 인한 이혼으로 그걸 듣고서 알렝꼬 말을 믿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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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녹취록 그것도 제가 생각하는 꽃맨의 이미지는 그 녹취록 영상의 꽃맨이었어요.
<clears throat> 예, 예, 예. 다 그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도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사과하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어쩌다가?
현실을 직시했죠, 제가.
<laughs> 좀 상황 보니까 좀 말이 안 맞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네요.
좀 알렌코도 뒤에서 가만히 있는 거 보면 좀 답답한 면도 있고 좀 갑자기 현타가 왔었거든요, 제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내가 왜 알랭코도 가만히 있는데 내가 왜 나서서 싸워줘야 하나.
예, 예, 예.
이런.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도 댓글에 그 고기방패라고 그러게 쓴 적이 있어요. 왜냐면은 알레나가 직접적으로 나서질 않고 팬들을 이용해서 본인은 가만히 있잖아.
네, 그쵸.
예, 그래 버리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당함과 조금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생방송을 켜고 계속 시청자들이랑 소통하는 거 아시죠?
띄엄띄엄 사실 그렇게 봤어요. 띄엄띄엄 영상을.
예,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딱 연락이 오시더라고.
네, 네.
예. 아무튼 이렇게 이메일 좀 읽어보니까 그래도 정말 죄송하신 것 같아요. 이거 읽어보니까. 예.
메일 보내고 나서도 <laughs> 제가 잘 쓴 건지 더 죄송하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많은데 표현을 잘 못해가지고.
아, 괜찮습니다. 예. 아예 너무 잘 쓰셨어요. 그 나이가 조금 있으신 것 같은데요.
지금 40대 초반입니다.
그렇게 안 많으시네?
꽃맨님 동생 뻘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님은 그 악플 쓰실 때 본인이 이제 그냥 그렇게 좀 화가 나고 좀 그런 감정 때문에 본인 스스로 그냥 악플을 다신 거예요?
네.
아니면은 또 따로 연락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저는 오랜 구독자도 아니고 거기서 오래 활동하는 분들과 이렇게 교류도 없었고요.
예예예예예. 예예예.
그냥 저는 알고리즘으로 이렇게 부부 영상을 보고 재밌게 보던 사람이고, 예.
그러니까 그냥 이제 그 불륜 영상으로 이제 유입이 돼갖고, 예.
예. 불륜으로 인한 이혼? 그 영상을 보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제가 댓글 활동을 한 거예요.
음. 예.
눈팅만 하다가, 예.
예, 그 영상은 제가 당사자지만서도 제가 그 영상을 보면은 정말 개새끼더라고.
네. 예. 그러니까 그 동영상의 녹취록을 계속 제가 반복적으로 보니까 그게 학습이 된 거예요.
예, 예. 완전 감정적으로 이제,
예, 그러니까는 그 영상을 두고 계속 꽃맨님에게 나쁜 사람이라는 걸 각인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꽃맨이 무슨 말을 하든 간에 그냥 변명한다.
<clears throat> 음.
그렇게만 생각했어요. 그렇게.
아.
맹목적으로. 제가 글을 삭제한 거는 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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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봤습니다.
그때 그 당시 그 현타가 온 거예요. 그래서 글을 삭제하면서 제가 썼던 글을 보면서 너무 부끄러웠어요. 예.
아.
저는 그 당시 폭력 영상 불륜 상간 그거에만 꽂혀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다 그럴 수 있어요. 예.
그거에 악플을 달았는데 그거 외에 제가 꽃맨님과 린지님에 대해서 이렇게 조롱 섞인 그런 말 댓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거는 진짜 잘못됐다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예.
예. 지금 보시면 그 알렝꼬 채널을 보면 아직까지도 악플이 엄청나게 달리고 있잖아요, 이게.
린지, 예. 그래서 지금은 꽃매님에 대해 감정적으로 좀 많이 이렇게 벗어난 상태고요.
예. 예.
그래서 눈팅만 하고 있거든요, 양쪽을.
예. 예.
아니, 글 쓰는 거랑 이렇게 말하는 거는 좀 틀린 것 같아요.
예. 그 포함해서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메일을 주셨어요, 저한테. 죄송하다고 잘못했다고.
아, 네.
영상만 그거 보고 그 불륜 영상만 보고 판단을 한 것 같다.
그 라방으로 악플들에 대해서 막 하소연하시고 그랬을 때는 전에는 그것도 안 들렸어요.
예. 그렇죠. 절대 안 들리는 거죠.
근데 최근에서야 제가 댓글 삭제하면서 그때 좀 벗어난 것 같아요.
예.
감정에서.
아,
근데 지금도 알렝꼬 채널에서 악플 다시는 분들을 보면은,
많잖아요. 아직도 깨우치지 못한 사람들이 많아. 음, 음.
제발 그러지 저처럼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laughs>
저런 발언 하면 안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완전 그 말도 안 되는 그런 허위 사실들이 완전 난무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상황에도.
꽃매님과 알렝꼬 당사자가 아니니까는 그냥 제3자는 모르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세세한 걸.
정확한 이제 상황을 모르는 거니까.
그냥 공개적인 그 영상 뭐 그렇게 떠도는 내용들 그것만 보고 비판을 하는 거죠.
예.
그건, 예, 그 자료를 토대로.
아,
네이버를 치면 꽃매님 네이버 치면은 정보가 모르는 사람도 꽃매님을 욕할 것 같아요.
난리 났어요, 지금. 다 욕하고 있어요. 저 지금 완전 개인 쓰레기가 됐잖아요, 이 대한민국에서.
레카 영상은 많이 안 보이던데 네이버, 예,
레카 영상들은 레카들이랑도 따로 연락을 했고, 본인들도 지금 이제 고소한다고 좀 강력하게 대응을 하니까 다 영상을 내리는 상황이에요, 지금은.
예. 그 네이버 그 블로그 그런 것도 되게 심각하더라고요.
예.
그런 게 좀 자료들이 없어지면 사람들이 좀 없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찾는 게.
원래 사람이란 건 잊혀질 권리란 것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지금 이 상황은 뭐 다른 사람들은 뭐 행복 방송을 해라, 뭐 방송을 뭐 이제 뭐 저기선 네 얘기 안 하는데 왜 나는 계속 저기 얘기를 하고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해결이 되지 않은 이상은 저는 대한민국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지금 상황으로.
그래서 처음부터 이렇게 법적으로 이렇게 나가셨으면은, 네, 사람들이 좀 인식을 하는데 초기에 사과를 하셔서 꽃매님이 잘못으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그냥 법적으로 나간 게 맞는 것 같아요, 정말로. 예.
지금도.
그렇죠.
사과를 하지 말고 법적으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사과하니까 내가 죄인이 되더라고.
인정을 해버렸다고 생각을 하니까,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최근까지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 그게 참 안타깝죠, 사실.
지금은 라방도 보고 글도 새로 게시글을 다시 보고 있거든요.
예예예.
꽃맨님 좀 생각이 좀 달라지고 있어요.
달라지죠, 읽어보니까.
제가 뭐 꽃맨님의 10년 생활을 어떻게 몰라요, 저도.
예. 알 수가 없는 거니까. 예, 그렇죠.
몰라요. 저는 그냥 불륜 상간 그거에 대해만 꽂혀가지고 비난을 했던 거고, 생전의 생활은 전혀 제가 주제 넘은 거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거기에 얘기하는 거는 주제 넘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
예.
너무 죄송해서 잠도 못 자겠더라고요.
예. 예. 예, 통화하셔서 좀 그래도 홀가분 하시겠어요?
밤도 새고. 예, 상처 드려서 너무 죄송해요. 제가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악플러가 됐다는 게 지금 처음이거든요. 지금 불륜 상관에 너무 꽂혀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게 그 드라마의 폐해인 것 같긴 해, 우리나라가.
약간 드라마.
야, 드라마에 나올 법한 일이잖아요, 이게.
<laughs>
뭐 불륜 상간녀 막 이러고.
네. 근데 어차피 제3자니까 속사정은 모르죠.
음. 예. 그렇죠.
그냥 떠돌아다니는 얘기만 그걸로 주장을 하는 거니까.
그렇죠.
그리고 알렌코한테 묻고 싶은 게 좀 확실하게 좀 태도를,
예. 본인도 당당하다면 해명을 해야 되는데. 예, 근데 숨어서 막,
예, 한 번쯤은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laughs> 예.
예, 절대 못할 겁니다. 왜 그러냐면 다 거짓말로 했었거든요, 말을.
예.
전부 다. 그러니까 거짓말을 덮으려면 거짓말밖에 없는데 거짓말 올려버리는 순간 또 우리가 영상 따와가지고 또 해명을 해버리면은 저기선 또 할 말이 없어지잖아.
거기는 좀 회피형이고 꽃매님은 좀 밝기로,
저는 악플러들까지 다 받아요. 궁금한 게 있으면은 뭐 물어보라고 다 말씀드리고 제가 다 답변을 드리니까.
예, 오죽했으면은 그렇게 행동하셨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당하니까 오히려 더 낫더라고요, 지금 반응도.
아무튼 꽃매님의 이렇게 인식이 좀 달라진 거는 있어요.
예예예.
예, 죄송합니다.
예, 그렇죠. 아, 괜찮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여기서 그 알레나와 제나가 엄청나게 이제 말도 안 되는 걸로 프레임을 저를 씌웠다 그거예요. 정말로.
없는 소리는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있었던 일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 것 같으면은 이게 토론이 되는데 없는 것까지 해버리다 보니까 이게 해명하는데 엄청난 시간을 쏟고 있는 거예요.
네. 예.
말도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저도 있는 사실 영상 뭐 떠돌아다니는 그런 것만 보고 얘기는 하긴 했는데 무슨 저도 좀 아, 왜 그런 소리까지 하지 그렇게 생각은 했었어요.
예예예.
예.
예예예.
뭐 머릿속에 할 말은 많은데 제가 말을 잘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예. 예. 아, 괜찮습니다.
상처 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예.
예.